자양강장 효과가 있어가지고 정력을 강화해주고 모발을 나게 하고요, 신경을 안정시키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피를 생성하고요, 여성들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주고 몸이 허약해서 꿈이 많고 잠을 잘못 자는 것을 낫게 하고요. 반갑습니다. 약초꾼입니다. 오늘은 3대 명약 중에 하나인 약재 하수오를 찾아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3대 명약 그러면 구기자, 인삼, 하수오를 칩니다. 그 3대 명약 중에 하나인 하수오가 이 약초꾼이 이 산 아래에 심어놓은 벌나무 사이에 이렇게 어디선가 저절로 씨앗이 날아와서 <laughs> 이렇게 2년째 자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이 하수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씨앗도 이렇게 지금 달려있는 상황이고요. 좀 더 여물면 요 세로 부분이 갈라지면서 하얀 솜털 같은 것이 마치 그 낙하산처럼 씨앗을 하나씩 달고 공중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멀리 멀리 날아가서 또 씨앗을 퍼뜨리고 그렇게 하죠. 이 하수오는요, 박주가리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덩굴성 식물이고요. 박주가리하고 닮아가지고 헷갈리는 분들은 8월 26일 날 약초꾼이 올려드린 박주가리 영상을 참고하시면 구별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하수오는 알뿌리가 있고 박주가리는 실뿌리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구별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래전에 중국에서 들여와서 재배하던 적하수오하고는 다른 식물입니다. 적하수오에 대해서는 추후에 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하수오라고 재배를 해서 떠들썩하게 물의를 일으켰던 이엽우피소, 원래 이름은 넓은 잎 큰 조롱입니다. 이엽우피소하고도 완전히 다른 식물입니다. 그들과 구분하고자 백하수오라고 부르거나 백수오로 불러야 하는 상황이 된 우리나라 토종하수오, 우리나라 토종하수오인 큰조롱 또는 은조롱이라고 불리는 토종하수오입니다. 원산지는 우리나라고요. 산기슭이나 바닷가에 배수가 잘 되는 풀밭 같은 데 주로 자생하고요. 줄기를 잘라보면 하얀 즙이 나오죠. 지금은 늦가을이라 마무리를 하는 때라 아마 하얀 즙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역시나 이제는 갈무리를 하는 단계라 하얀 즙은 볼 수가 없습니다. 약으로 쓸 때는 봄, 가을에 요즘이 딱 좋죠. 이렇게 단풍 들고 할 때 덩이뿌리를 채취해서 겉껍질을 벗겨내고 햇빛에 말려서 약으로 씁니다. 약명으로는 하수오 또는 백수오라고 부르고요. 맛은 쓰고 달고 떫고요. 성질은 따뜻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자양강장 효과가 있어가지고 정력을 강화해주고 모발을 나게 하고요, 신경을 안정시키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피를 생성하고요, 여성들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주고 몸이 허약해서 꿈이 많고 잠을 잘못 자는 것을 낫게 하고요, 정액을 늘려주고 안색을 좋게 하고 노화를 억제하고요, 머리가 빨리 휘어지는 것을 막고 피부 가려움증 등에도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생것은 장운동을 촉진하는 작용이 있어서 노인성 변비에는 생것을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원래 이름은 야교 등인데 몹시 허약했던 하수오라는 사람이 이 뿌리를 먹고 모든 병이 다 낫고 130살이나 되도록 살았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나오는 이 내용은 아마 중국의 적하수 이야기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10 내지 20g을 500cc의 물로 달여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나뉘어서 마시거나 분말, 환, 담금주 등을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하수오주를, 대물 하수오를 만나서 담금주를 담으면 상당히 고가에 거래되기도 하고 있죠. 주의할 점은요, 하수오를 달일 때는 쇠붙이와 닿지 않게 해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간혹 설사나 구역질, 복통이 생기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간하고 신장을 보호하고 피와 정액을 늘려주는 작용이 있고요. 장복을 하면 흰머리를 검게 하고 성신경을 자극하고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해줘서 허약한 것을 낫게 하는 무병장수에 도움이 되는 약초인 우리나라 토종 하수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약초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